누구?
예, 십이 와줘.
네, 아, 또 벽에 아,
네, 일단 이 레벨. 네, 노틸러스 일 레벨. 아, 이거 노틸러스.
웰컴. 예,
웰컴 투.
아, 이거는 위험한데요.
이거는 그림이 되게 가는 그림인데 최대한 kiting하면서 싸워야겠죠?
네.
아,
아,
립 다운된 거.
아 그렇습니다.
아,
예,
이거는 아,
근데 와, 이거 보면
예, 예, 이거 이거. 네.
아, 아니 이게 어, 저비, 저비, 저비가
아니 이게 인계수 돼가지고 어, 문제는 사일러스가 일 대 오예요. 일 대 오예요.
오, 왔다 왔다
네.
저비가
아니 신난다.
하면서. 아니 저게.
저희 저희 먼저 저희 먼저 고트, 고트, 아,
아 그리고 저거. 아,
비디 미쳤구나.
한대를 줬는데, 아, 젠지 다 죽이고 있습니다.
근데 예.
신드라 쪽 신드라 딜러 볼게. 딜러 딜러 딜러.
그죠?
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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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이거 지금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냥
예.
아, 이게 플라움이 방패로 막아보니까 이게 갱, 갱, 아, 이거 위험한데요?
아, 또 이런 벌 카메라 위쪽이면
어, 이거 잡혔는.
오, 했는데요. 원래 요, 상에서 놓였다
그리고 라이즈가 계속해서 미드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아니 아니.
길비 놓였다.
아니 여기 진영인데.
와 이거.
어, 간신히 됩니다.
오, 근데 문제는 이것도 오공육이가
오, 또, 또 아까
아이고 아이고.
와서
예, 그냥
네,
네, 이거 고스트 위험합니다.
스펠은 있는데
룰러, 룰러 먹어.
먹으셈. 한 입만 가능? 쌉 가능. 와, 너무 맛있어.
오랜만인데 대단한
이 정말 이 지독한
아, 이게 재단 너무 잘 들었고요.
이걸
이 지독한 젠지 친구들.
이제 회전까지.
에,
예, 젠지 정말.
아,
아, 이거
예, 농심 오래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예.
아, 근데 도란이 깊어요. 도란, 도란이라도.
그렇죠. 예.
네, 타워 도와줘, 타워,
도란이 안 죽어요. 그렇죠.
예.
타워, 아, 갈아버려.
어, 그리고 아, 문제는 이게
아, 초시계, 아씨, 못 썼다.
점멸이 점멸이 있기 때문에 일단 혀채찍 잘 피했고요.
전멸이 네.
어, 치면 잠수를 타는데 이걸 끊었죠?
카엘은 그리고 카엘을 때문에 메가나르 어?
와. 그러면 리브 샌드박스 여기서 어, 메가나르로? 어, 근데 이게 탐켄치가 크리스가 못 피했어요.
어 이게 예. 와, 아펠이 죽었어요.
네.
기가 막힙니다. 도란.
그리고 이거 뭐 탐켄치가 잡히죠?
이러면은 네, 룰러는 한 방. 어, 일단 브라움은 언제든 받아칠 준비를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어, 방패 빠졌고요. 매혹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리엔즈가
길게 가면 리엔즈
내가 날리고 어 아펠 날아갔어요.
살았고요. 네.
자, 그러면 됐고 이거 나르가 밀고 들어가면서 징크스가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크록
준비 중. 와, 저네요. 징크스 팔 초.
어, 이제 매혹이 들어갔고요.
매우 자, 근데 오히려 넘어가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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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펠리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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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펠이 아펠이 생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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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 차고 있고요.
그리고 도란 잘 들어갔고, 잘 들어갔고. 메가나르! 앞에! 앞에! 앞에 사, 그리고 빈센트 일 초, 빈센트 일 초. 아, 초토화!
정말 전파 로켓 그리고 나르가
어!
이게
젠지 도란 게 없다 보니까
Happy birthday to me.
어?
이거 예,
이거 되게 때리네요.
어?
계속 와
어? 이게 모르가나가 이전에 스킬을 다 쓰고
그나요? 클로저 위험. 피너스요.
따라가서 따라가서 아
와서, 네.
잡았어요.
오히려
체력이 좀 줄었는데
이거 어떻게 뚫을 건가요? 그래서 징크스로.
오히려 징크스 뚫자.
네, 근데 문제는 와.
징크스가 살았고 끌어
잡았습니다.
그리고 bottom 쪽 오히려 프리스가 위험해요.
이거 체력이 애매한데요?
어, 잡혔어요.
와 신났어요 신났어요.
그리고 신난다.
와 아래 도란 잡아내자.
그래서 지금 반대쪽 우리가 잡을 수 있는 도란이라도 줍니다.
예, 이거 잡자 잡자 잡자.
네, 근데 도란이
도란이 도란이 도란이 도란이
이거
도란이
도란이
이게
와 때려줄 수 없는 상황이고 모르가나가 들어왔습니다.
촉박
와, 이거 빅토르 맞춰주면서
이거 또 신났거든요.
또 때려 조부를
어, 어,
어, 어,
빡!
아 이것이
이러면 일 킬 더 추가되겠는데 아, 일단 아. 네, 그래서 지금 급하게 갱플랭크가 순간이동을 누르는데 네, 이거는
어, 이거 오기 전에
이거 그 전에
빅토르가
오기
뚫리가
마무리 됐어요.
전에
예, 아 부메랑이 이게
근데 문제는 이거 갱플랭크도 이거 장담 못하겠는데요?
이게 무슨 부메랑이죠 이게?
네. 이
아, 아, 노래까지 불러주실 줄 몰랐는데 아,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눈물이 진짜 나올 것 같고요.
네.
어,
교환을 시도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죠.
오, 뒤에서 나타났어요.
네. 이거는 당연한 건데요?
요즘 많이 나오죠. 오.
어, 이거 잡히는데 아니 이걸.
와! 피자!
네. 어, 그래서 초비가 돌파?
어, 한번. 어, 근데 괜히 앞으로 들어갔다가 예, 예,
네, 아니 이게 초비가
어, 저기가
아니, 아니, 아니.
어, 이거 이거 아!
저기가.
예.
어, 그리고 문제는 초비가 와요.
예, 근데 죽여.
와요.
초비가 와요.
아,
밑에 오고 오고 또 예.
네, 이거 돌고.
어, 매우
예, 젠지 동물농장 조합 직격합니다 이거.
예, 돌긴 하지만 마무리가.
마무리. 아,
하나 둘 어, 뭐야. 아 잡았어 잡았어.
어, 일단 대 카리스가
자, 자, 그냥 쏴주면은 그냥 뭐 그래도
네, 초비가 한번 녹이고
어, 룰러 룰러
처리가
룰러,
룰러 룰러
처리가 아,
룰러, 룰러 잡아, 룰러 잡아, 룰러 잡아.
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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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요.
아,
어, 오히려
아, 애쉬가 먼저 가다가 애쉬 오히려 아, 치면 잠수가 떨어져요.
아, 오,
어, 애쉬, 애쉬 반응은 잘했는데 칼리스타가
아, 아니,
야, 왜 이렇게 쳤어? 왜 쳤어? 어, 나이스. 타이 노플 나, 나이스!
어, 얼마까지 뭐 체력이 십 번.
네. 일단 강타 봤어요, 봤어요. 위치 봤어요, 위치 봤어요.
예, 피넛 막아야 돼요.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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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피넛 막아야 피넛 막아야 돼.
피넛이 먹었어요. 네, 카리스, 카리스 어떻게 빠지나요?
피넛 막.
어떻게 빠지나?
어, 예, 못
카리스, 카리스 어떻게 빠지나요?
아, 일 점
빠져요.
아,
사.
여기 있다.
쏘는데요? 어, 카리스 다쳤어요.
네, 들어가서
이러면 나머지 갱플은
어, 근데 월광포 잘 들었어?
걸렸고.
갱플은 고립, 갱플은 고립, 갱플은 고립이에요.
네.
아, 두두.
어, 룰러라도 룰러, 룰러.
뒤에서 룰러가 드리블.
룰러가,
아 룰러가 드리블 아니
맞아, 리엔즈가 살려줬어요.
룰러가 이 몇대
룰러, 룰러.
아 룰러가
삼 대
룰러가 몇 대?
미쳤는데요?
일, 삼 대 일, 삼 대 일.
룰러가 미쳤는데요?
룰러가. 와!
룰러가 미쳤는데요?
아,
그리고 근데 이게 세주아니라서 오히려
정화 타이밍 빨랐고 근데
어, 근데 너무 아프죠?
아, 오공이 잡혔죠? 질리언의 궁극기도 못 받았어요.
훈련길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직 아직 안 끝났어요. 지금 안 끝났어요.
더 들어가죠. 매우 걸렸고
매우 또 들어가고 이거 난리 났는데요?
그리고 질리언.
이거 다 나가겠는데요.
네.
그리고 넘어가면서
그리고 라칸이 들어가면서 아, 젠지.
이거 에이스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젠지
다 날아갑니다. 결국 베릴도 잡혔고 제카도 위험.
그냥 이번 게임은
날려버리네요. 제카까지.
그냥 거의 완벽한데요?
그렇죠.
예.
어, 달려있는 아, 돌리고 아, 수비를 날아갔어요.
돈이 달려 있는데 돈이 달려 있는데 근데 문제는
아, 뽀삐가 먹었어요.
이러면 아무 의미가 없죠.
이러면 사냥 시작입니다.
그리고 룰러 룰러 룰러가 넘어가면서 오히려 또 설계가 됐나요?
룰러 들었죠. 룰러가 룰러가 들어갔죠.
이게 그래서? 빨리
이거 그냥 또 뛰어요.
네.
또 뛰어요.
일단은 퇴가 일단은 퇴가 진영
오공, 오공.
표식을
네, 제가 그리고
잡으면서
물었는데
라칸 들어와요. 라칸 들어와요.
진영을 잡아야 되는데
근데 이게 십일가 딜을 못해요.
리헤드가 난리 나네요.
와.
진짜
이거 뭐 희망을 박살내는군요.
설렜냐? 이런 느낌이에요.
데프트 전사 그리고 룰러가
네.
그냥
뜁니다. 이렇게 트리플 킬.
와, 이게 어, 그리고 이거 룰루 혼자 있는 거 먼저 룰루가 도착을 했기 때문에 싸움을 걸었습니다.
디알엑스 리엔즈가 한번 도착을 했는데 역으로 싸움을 거나요?
네. 어, 근데 리엔즈가 점멸?
달려드나요? 달려드나요?
근데 이거 창이 많이 꽂혔어요.
그렇죠.
네, 창이 많이 꽂히고 어, 뽑아냈어요.
뽑아 냅니까?
그리고 이거 아, 점보가 와.
아, 룰러 그리고 버텼어요. 이거 bottom이 더블 킬.
bottom 어, 육 레벨.
당겨놓고 도리어 들어가나요?
근데 리신도 리신도 대기했었는데
룰루 위험한데요?
그리고 배를 끌었고요. 어디 더 넣을 수 있나요?
어, 던져요, 던져요, 던져요.
누가 막 던집니다만
네, 던지고. 근데 문제는 제리, 제리 악수 당했어요.
데프트를 다시 끌어왔어요.
네. 그 이거 데프트, 데프트. 어, 이거 데프트, 데프트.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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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어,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아, 어, 비다.
그리고 배를 깔려서
역갱 빨아들이는 약간 빨아들이는
네.
빨려들었는데 빨아들였는데
끌어들이는?
예.
네.
포탄 세례가 있거든요.
근데 바이가 일단 잘 빠졌죠? 그렇죠.
그런데 제카를 빨아들였습니다만
네. 어, 근데 아리를 쳤어요.
어 그래서
안돼 초비가 한번 버텼고요.
음파가 아, 근데 이게 와
드립 드리블 하면서
아!
돼요.
예.
디알엑스? 이거라도? 어, 근데 이게 베릴이 오히려
근데 앞으로 뛰어요? 앞으로 뛰어요?
아유 아 아유
앞으로 뛰어요. 전멸.
와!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인원수가 아니 아니 아니
어? 초비!
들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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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일단은 제리 뽑기 잘 잡았는데 아리가 먼저 아, 네, 룰루가 터졌어요.
초비가 들어있죠.
아이고
그리고 하나 더 대답 준비요.
네, 그리고 초비가 들어오면서 아리 바리.
그러니까 이게 그거죠. 강타 싸움을 왜 하냐?
네.
또
그리고 집에 가야 되는데 어, 빨아들이네요.
어, 근데 문제는 여기서 안 끝났다. 어, 레나타까지? 레나타까지? 레나타까지?
리엔즈를
어, 일단 X.
지랄에 최대한 아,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어, 근데 오른 잡혔고요. 어,
포탄 세례
아이고
자극의 발톱!
써요.
네, 합, 이게 어, 그리고
약간 아군이 거리가 아,
매혹으로 막았어요.
마지막 매혹으로 막았어요.
이걸
아야 아야 잠깐만 이거
아, 그리고 적재적인 들어가면서 아, 이게 이상.
포탄 세례인데 눈동자로 크게 큰데 날아가.
하고 있죠 지금.
네, 문제는 초비가 지금 아리가 왼쪽에서 왼쪽에서
이노시 달립니다.
아, 개,
아, 이거 또 잡혔어요, 룰루?
달립니다.
아, 갱플은 드래곤 먹고 있는데도 그
네.
그리고 달려들었죠.
와중에
그리고 여기서 아리 더 들어가요?
압수. 이미 제카 위험, 제카 위험, 제카 위험.
이게 제리가 몇 대 때리지 못하고 있어요. 제리가 때려야 되는데
그래, 왔어요.
어, 네, 다 있다고.
어, 그리고 또, 어, 도라!
근데 와, 도란.
나왔어.
가 있다고 해도 어, 이거
예, 어,
이게
오히려
어, 어,
반대로 반대
어, 그리고 어?
어, 와, 젠지.
젠지?
아, 어떡합니까 이거?
이거 예, 무조건 맞죠?
어, 계속 잘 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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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에,
자, 그리고 어,
땡겼어, 땡겼어,
그에, 그에, 그에
이거
땡겼어, 땡겼어요.
터졌어요.
자,
네,
어, 그리고 앞에도 위험한데요?
월광포가 잘 들어가긴 했는데 이거 앞에서 덩치 싸움을 하면 덩치 싸움을 해버리면
네, 구마유시 어떡합니까? 구마유시 도망가.
와,
그래, 끌어볼게. 앞에 앞에 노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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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들어가서 잡을 준비하고 있고요.
이거는 잡히겠는데요?
바로 컷.
그냥 더 가나요?
그렇죠. 이거
어,
케이스면서?
어,
케이스면서?
아,
옆으로
와, 이거
와, 룰러.
로 그리고 꼬리 맛을 봐라!
그리고 그리고 한 번 더. 아카리가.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어, 우리 팀 너무 잘해.
이번에는 뒤쪽으로 전면으로 넘어오나요?
어, 전면? 오, 자, 이거 돌진을 어떻게 써야 되나?
네. 한번 죽을 것 같은데요? 네. 이거는 그냥 아, 다이브 오려고 하나요?
데미지로 그렇죠. 설마 이거?
어, 날렸어요.
네, 어, 아, 날리는요.
오.
아지르도 마찬가지로 오고 있어요.
어, 아리
어, 자, 배호 그런데 맞았는데,
바로 돼요. 바로 그렇죠. 바로 그렇죠.
트런들 맞았는데 제우스 잡혔어요?
자, 이거 마무리 마무리가 어, 와, 잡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네, 좋았어요.
네, 그리고 강타싸움.
자, 그리고 나르, 나르, 급성장 아리가 한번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네, 그리고 네, 제리가 제리가 제리.
아리, 아리, 아리가 대박났어요. 그리고 아지르. 네. 그리고 아지르 봐야 됩니다. 아지르 들어가. 그리고 그리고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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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 살아야 됩니다.
어, 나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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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저게, 저게 안 죽었어요.
나르, 나르 살았어요. 저게 안 죽었어요.
도라니, 도라니 저게 안 죽었어요.
그리고 와,
초비 간다.
그리고 제리 엔딩, 제리 엔딩 들어갑니다.
코드라
제리 엔딩, 펜타, 펜타, 펜타.
펜타킬, 펜타킬.
오른 오른 오른. 아, 이겼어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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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야, 야, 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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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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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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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죽어 이 자식아. 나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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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아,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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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펜타!
어, 반대쪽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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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성장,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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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쪽에 룰러.
어, 그래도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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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러, 룰러, 살았어요.
캐리하다.
아니, 또
와,
왔어요. 제우스 혼자
또, 또, 어, 아니 그리고 도란, 어, 예, 설마, 설마 또, 설마 또, 아니, 이렇게.
또 룰러. 그리고 그리고 코드라, 코드라, 코드라.
나야 이게 나야.
어, 근데 이게 젠지도 다 오고 젠지도 오고 있어요.
두 명 대기, 세 명 대기.
어, 앞으로,
잡자.
오히려 들어가고 있어요.
오히려 앞으로, 앞으로, 어, 앞으로, 네, 이거 또 제리가, 제리가 쏴대는데, 아니 또,
그리고 제리 왔어요. 제리 왔어요. 제리 왔어요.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그리고 제리 쇼 나오고 제리 쇼, 제리 쇼. 와.
나이스.
가나요?
아, 콘테스트.
어.
즐기고 있어요. 무대에 올라왔어요.
자, 관객들의 환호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무대에 올라왔습니다.
자, 아, 이거 어 디테일이 좋은데요?
조명은 이제 나를 비추고. 아!
야, 제가 그 방송에
그리고 지금 삼천인 상황에서 먼저 싸움을 걸고 이게
네, 어, 우리에게
우리에게
네, 세주아니 여기서
또 와, 아니 순식간에 정리했어요.
상대 예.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어렵게 금방이죠.
그리고 길도 위험해요. 네.
어, 씨씨 연계 아니다 보니까
어, 그래서 오히려 지금 먼저 싸움을 걸고 있죠.
계단은 깔고 막 그러는 거 안 되나요? 아,
어, 나르
메가나르.
나는 어디까지 가서 지금
네.
자, 위쪽에 딜러진을 나르가 어그 잘 네.
그리고 테디가 지금 딜을 하는데, 그리고 회상력 너무 잘 들어왔어요.
와, 한 번 더 돌아요.
네.
나르 한 번 더.
자, 돌아
그리고 야쏘 호.
와, 그리고 야스오.
와, 아니 젠지.
와, 저걸 빠져나와요.
어, 젠지 다 하는데요.
어.
그래도 노틸러스가 어, 뭐, 네, 잡히면 근데, 네, 이러면은 테디가, 네, 이러면 큰일 났는데요.
어, 한 번에 안 됐어요. 어, 오히려 알리 스턴펀치 들어가면서 포스.
어, 이거 제, 제리가 뭐
아, 이거 설마 룰러가 먹나요? 제리가 먹나요? 이거 마이볼 마이볼. 아, 나오는 것 같고 아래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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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넨이 케넨이.
아, 네. 그리고 아래쪽에 캐넨이 잡혔고 이러면은 오히려 가둬져요.
예,
같입니다,
어,
이거
같습니다.
샌드위치
이거 메가나르예요?
돌아가 메가.
이거 메가나르예요? 이거 젠지가 다 잡는 그림인데요.
이거 사냥 시작입니다,
메이드 죽고요.
와, 또 도망갔어요.
젠지.
빠지고 아, 테디까지 전사 에이스.
에이스! 네.
근데
근데 이게 안정, 아, 여기서, 어, 알리스타가 끊겨서, 와, 와, 젠지!
저, 덮는다고. 어, 아, 두명 띄우고요. 와, 리헨즈.
어,
더블 없거든요.
세게 때려버리네요.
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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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네, 너, 너 어차피 생존기 없잖아.
어, 이거는 피너시, 피너시,
네.
어, 레, 어,
피너시, 피너시.
피.
예.
예.
또 노립니다.
생존기가 확실합니다.
아, 이러면 뒤쪽으로 탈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이미 바람질
네.
지금 네, 몸이 박힌 것 같은데 한번
시도했고요. 그러면 또 한 번 잡아내는군요.
정면 한타가 있는데, 아, 이, 아, 세주아니, 세주아니, 세주아니,
어, 어, 아, 이게 길이죠. 어, 길이, 길이, 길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피너스,
어, 예.
세주아니 못 나가거든요.
전력 밀려요.
두명
아, 이게
잡아먹는 전체도.
여기 볼 생각할게. 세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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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야. 다 보자 다 보자 다 보자. 나이스.
그래서 하면서 네, 여기서 파괴, 파괴, 파괴.
그러니까 안, 안 주려고 하고, 근데 매우고 빠졌거든요. 예.
어, 이런 거 왔어요.
넘어왔어요.
왔어요.
그리고 제거고, 근데
그리고 노래.
왔어요.
이거 카밀 녹았어요.
어,
그런데
네, 카밀 녹았어요. 이건 좀 이상합니다.
이렇게 되면 뭐?
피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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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으로 흘러냈습니다만 아무가 다시 들어가고 헤이를 그런데 아무가 잡았습니다만
어, 어, 예. 나무 잘, 잘 녹았어요. 아무몬 죽었는데, 그 다음에 레넥을 잡으면, 레넥을 잡으면.
어, 그리고
어, 레넥이?
근데 도란이 더 들어가요.
어, 살짝 버티긴 했거든요.
어, 좀 매섭긴 한데요?
도란이 생존.
어?
그리고 토스?
토스를 하네요.
우와! 우와!
야!
초비!
바로 쪽, 왜 계속 어,
다시 치는데요.
어, 바로, 바로, 바로,
근데 이게
그리고 들어가서
바로는, 이, 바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한타가 중요해요.
어, 아무, 카밀, 카밀, 카밀,
전투는요. 전투는요.
예, 그래서 맞습니다.
카밀, 카밀, 카밀 터졌어요!
이렇게 됐을 때
어, 카밀 그냥 죽었는데요?
나머지도 전
룰러가 계속 비
와! 젠지!
젠지가 다시 달립니다.
젠지! 갑니다, 갑니다!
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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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란을
왜 다음 주
레드 버프. 자, 그 다음 칼. 그 다음 티키.
도란을 피너시 벽으로
아, 이걸 숄더 태클로?
그럼 너가 와라.
결국은 끌어맞고
와, 이걸 둘 다 살아나오네요.
우린 이 순간 하나였다.
달려 들어가 보나요?
이번 턴에
또
어, 어, 이거 리엔즈가 호응이.
예, 굉장히 적극적으로 오겠죠?
오, 예.
그리고 파이브를 달렸고요.
와, 아유, 쫓아가면서 아무까지.
덕담은 뒤로 이동했습니다만 덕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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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와, 아니, 리헨즈 이건, 이거는 말파였죠, 룰루 아니고.
와, 전멸 퍼져라. 개지렸다.
떨어지는 그 순간 자체는 말이죠.
그리고 네, 진짜 빅토르 없으니까 룰러가 완전 날아다니죠.
어, 빅토르 없다며. 네.
달렸어요.
야!
어디를 향해 가나요?
와,
오, 아, 벽.
빅토리가 빅토리가
와, 네.
빅토르 없지.
저는 없다며.
상관없네.
와, 더블 킬!
룰러
룰러!
Quadra kill.
에이스 젠지.
예.
아마 가서 핑 핑 많긴 하거든요.
예.
예, 그맨도 와요.
이거는 칼림 예.
아무거 이제 네. 땡기면 되고요.
땡겨왔고 집어 던져서
오.
어, 한 번 더.
띄웠습니다.
어, 소식계까지.
와, 저걸 던지고 체력으로.
예, 반대쪽 르블랑.
어, 아무도 빠져나왔어요.
와. 아니 저걸 리엔즈랑 룰러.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어,
예, 두 번, 아 여러 명 더, 여러 명이 들어가서 아 끝까지 들어가.
그나마 끌어들이긴 했는데.
아, 일단 네, 타워, 타워.
지저분.
강 나올 때 볼게. 강 나올게. 이번에 Q 칠 올 거야. 묶긴 했어.
없는 것도 굉장히 아쉽죠.
예, 그리고
어 그리고
어, 이거
달려들어서 초비 딜라인.
아, 이런 거 이런 거 좀 뼈 아픈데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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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아래쪽 리시, 리시? 어? 이거 지금 양 양동 작전 젠지.
아니 그냥 한타 끝나는데요 이러면. 아니 그리고 도란.
가, 가는 길 바늘길.
와, 불안해.
와, 아래쪽 초비가 이런 거 뭐가 뭐가 찌직
어, 이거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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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자 기다렸다가
찌직. 아, 엘프 엘프.
어, 근데 그웬 받으면서
아, 초비는
어,
근데 오히려 그웬은 그웬은 근데
빠졌고. 예,
어, 근데 순간 폭대.
그웬이 지금 바느질 장난이 아니에요?
예.
극딜 그웬이라서 아니 극딜 그웬.
근데 잡아냈고요. 근데 그웬이 그웬이 그웬이
와 이거
아, 실피디 실피디.
와, 도란.
아, 내거 에이스.
그리고
아, 지금 두 명이 대결을.
와, 오,
오, 대결.
아 비상.
어, 아, 이거 억까 억까.
아,
와, 이거는
아 돌아오기.
안돼 안돼.
살아나오기가 도란이 왔고요.
아, 아.
이거는 때려놓는 거예요.
어, 자, 어, 맞았고요.
예. 그럼 매혹 매혹 데미지. 아, 데미지 데미지.
어, 예, 그래도 아, 게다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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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카라가 먼저
여기
어, 근데 이거
어
선수가 아, 오른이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카라가 먼저 잘 땡긴다.
오,
네.
오른 이거 보고 데려와.
이거 박치기
아 이러면
오른
타이밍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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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를 끌어.
어, 잡았어요.
그러면 나를 집에 갔다 오는 거예요.
자, 이거 나 매혹 봐야죠, 매혹 봐야죠.
자, 아, 톱이
어, 근데
어,
들어왔다 나오고요.
마비도 오른.
한번 살짝 해주면서
어, 들어갔다 나왔다.
네.
나르가 위에서 배달됐고요.
안에서 나르 튀어나오고 네, 그리고 메가 상태
스카너가
일로 와.
어
어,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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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아, 잡았어요.
와, 한 방에 쳤어요. 이거 난리가 났습니다.
아, 뭐가 딜러 탱커 다 죽었어요.
비상이에요. 그래서
아니, 몇 명을 홀리는 거예요, 이 아리, 초비.
아, 그렇다. 정말 매혹이 정말 매혹이 이거 매혹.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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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어, 초비지리,
나이스.
아리가 넘어와서
아리 아리
초비지리.
아리, 아리, 아리.
아리 아 아리 예.
근데 뽀삐가 쳤고요.
근데
나르가
네,
난 가운데 껴있는데
제리,
아,
어 땡기면서
제리, 제리, 제리.
제리, 제리 일단 빠졌습니다만, 제리, 제리 빠졌, 제리.
뒤로 빠지면서 빅토르랑 같이 kiting. 빅토르 나를 파티.
그러니까 도라는 핑퐁이 됐고 이거 이거 시비르가 이러면은 좀 편해 보이.
아, 이번에 데미지가
아, 이거
한 명씩
엄청난 프리지
시비르가 완전
지금 제리 빅토르가 붙어야 되는데 아 결국
다 죽다. 네, 해나, 해나.
아, 그리
장관들이 쓰러지.
아마 글로 가면 어떡합니까?
아
적진인데 쿼드라킬.
quadra kill.
길이거든요.
그렇죠.
예.
안 맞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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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킬 들어가면 와, 스킬을 뒤집어 쓰지 않았거든요.
오, 이게 오, 예, 예, 어, 와, 내 라이프 체력이. 예, 이거 쌈 봐야 되는데
와서 일단
어, 오히려
예, 피넛을 먼저 터져요.
잡자.
죽였고요. 근데 이게 쉴드를
네, 옆에서 불어서 때리거든요.
어 반격 룰러 반격
쉴드를 남기고 죽었어요.
네, 파, 파, 파라,
반격 반격.
와, 이거는 젠지가 밀고 나갑니다.
파. 예, 여기서 라이프는 그냥 간다고 봐야 되는데,
으로 봐야 되는데
그렇죠.
네, 달려들어서,
쏘고 싶어요. 어, 빵빵 어 돼요.
야, 트위치 트위치 매우 맞고 자, 어떻게 빠져나오면서
네, 근데 정화 쓰면서
계단 이후에
그렇죠. 근데 트위치가 지금 어?
에이밍,
에이미 부활, 에이미 부활,
에이미
에이밍,
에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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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미,
에이미 죽어있어요. 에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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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리가
자 살릴 수 있나요?
에이미,
제리가 와!
끌면 모르가나가
네, 불러, 싸댄다, 싸댄다, 싸댄다,
어, 트위치 트위치 쏴대요 쏴대요. 와, 결국 룰러 트위치 엔딩. 어, 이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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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르가나. 예, quadra quadra.
아이고. 다 없어요.
아, 그, 그렇군요.
네, 다 없어요.
위치가 가둬놓고.
어, 따라가서 그냥
와. 예. 어, 낚시, 낚시 밀고 낚시.
거의 들어갔거든요.
어, 헤이, 좋았어요.
때리면서 이거 끌어당긴 거죠.
그래서 녹여버리며. 아, 오오오오오.
와. 소라카, 소라카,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됐어요.
건가?
살았습니다.
어, 예. 습니다.
예, 아, 뛰었고.
그러면서 오래 뒤로 가고 이거 한타 끝난 것 같은데요?
자, 오른 들어가면서 와, 이거 실로 잘 깔렸고 예, 보여요.
이미 이번에는 이번에 우리가 이번에 우리가 걸자.
어, 예, 사이 보이다, 사이 보이다.
왜 숫자가 적은데?
박치기.
어, 와, 이거 소라카 연기가 예, 연 이번 내 턴, 이번 내 턴.
아, 예,
예, 전면까지 쓰면서
네, 반대 두두두두두두두두 에이미,
어, 게이밍
어,
에이미가 없어졌고요.
괜찮고요.
없는데요. 그 다음에
하지만 볼까요?
또 피넛이, 피넛이. 어, 잘 돌리는데
일단 잘 돌리다 원딜이 있고요.
그쵸, 적진으로 잡자.
어, 근데 근데 루시안 붙으면서 룰러 쪽
어, 루시안 미가 아래 루시안 근데 아,
네, 룰러,
룰러가 룰러가 그렇죠.
이거 아, 룰러, 아 이게 소라카가 안 죽어. 소라카가 계속 주유합니다.
결국 계속
계속 어머니는 위대합니다. 지
네 명이다 보니까
조금만 더만 빼자, 조금만 빼요.
한번 더 매요. 아, 이거 꼬리를 잘라야 되나요?
빼요.
닐라, 닐라,
어?
에이밍 아, 네.
근데 이게 딜, 딜, 딜이, 딜이 안 돼, 딜이 안 돼요.
동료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박치기 스트라이크.
에이밍. 그래서 이거 케이티 비상.
네.
자, 아, 잡아내고.
최대한 어, 룰러 쪽으로, 룰러 쪽으로.
어, 근데 여기서 룰러, 룰러, 아, 근데 이게 소라카 아, 계속 주유하네요.
아, 결국에 너네 원딜 없지, 우린 있다.
룰러.
아, 최대한 최대한 살아야 되는데. 아, 와.
아, 다시 한번 룰윤발. 네.
이렇게 이 라운드를 전승으로 마무리한 젠지 십칠 승 일 패 플러스 삼십으로 엘씨케이 역대 최다 득실 기록을 경신했고요.
어, 일단 정규 시즌 일 위로 마무리했는데 아직 저희가 갈 길이 좀 많이 남았다고 생각해서 어, 더 열심히 준비 잘 해봐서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도 되게 어, 좋은 모습과 좋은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젠지의 플레이오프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